사도 바울은, 어, 이런 예를 들었지 않았습니까? 11절에. 왜 벌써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이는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우리의 구원이, 어떻습니까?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뭐, 바울이 기껏해야 자기가 예수 믿었다고 한, 어, 말할 수 있는 때가 3, 40년 전입니다. 뭐, 기껏해야 한 30년 전이요. 그런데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 교인들아, 너희들이 예수 믿은 지 불과 10년, 20년밖에 안 됐지만, 10년, 20년 전에 비해서 지금은 얼마나 마지막에 가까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바울에게 이야기합시다. 당신이 1900년 전에 살면서 마지막에 가까웠다 그렇게 긴장하고 살았지 않았어? 그렇다면 1900년이 지난 오늘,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얼마나 긴장해야 되겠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세월이 그만큼 올렸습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은 시간이 이만큼 된다고 하면 바울은 여기에 살았고 우리는 여기에 산단 말이요 그러면 바울보다도 몇값절로더 우리는 위기의식을 느껴야 되고 정말 의식을 가져야 된다 고그 이야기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의식을 일으켜줍니다.